그 다음에 형식 검증은 표준 분류 관리 가셔가지고 형식 검증 관리 가셔가지고 형식 검증 가셔가지고 여기에서 조회를 누르시면 여기 이제 검증 결과, 검증 내용이 여기 있어요. 이 부분 저희 지침서에도 있거든요. 검증 내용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그런 예시, 기본적인 예시도 적혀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이제 이거는 학과를 다 만들고 나서 돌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검증 버튼을 누르면 여기 있는 검증 조건들이 모든 학과의 대상으로 검증을 진행을 하고 이상이 있으면 오류라고 나오고 이상이 없으면 정상이라고 나올 거예요. 이상이 있는 거는 클릭하셔서 어떤 부분에 이상이 있는지 거기에 나오거든요. 학과 어느 학과가 이상이 있는지. 그래서 그걸 찾아보시고 형식 검증에 오류가 있으면 나중에 최종 자료 제출이 안 돼요. 그래서 오류가 없도록 그 부분을 수정하시고 만약에 오류가 아닌데 오류라고 나오면 저희 공시센터에 연락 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예외 처리해드리고 그렇게 진행할 거예요. 이 형식 검증은 대학 관리자한테밖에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대학 관리자 분들께서 대학원이 좀 많더라도 다 챙겨서 한번 해주셔야 되고요.